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4월 26일 오전 11시에 녹화하는 겁니다. 영상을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오늘은 그래도 며칠 안 남았으니 대한민국의 운명을 밑으로 추락시킬 국힘의 경선이 며칠 안 남았으니 찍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한동훈인데요. 어제 아마 그 한동훈, 홍준표, 홍준표 대 한동훈의 3시간의 지랄발광 염병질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국민들도 봤을 거예요. 저도 어제 실시간으로 봤는데요. 보다가 저는 막 뒤로 넘어지다가 넘어지다가 좀 거품 물었어요. 저것들이 애들인가 인간인가? 기가 찼습니다. 이런 악성들이 대통령이 된다 그럽니다. 애들이 뭘 보고 배우겠냐 이놈의 자식들아. 특히 한동훈의 희대의 깐족거림. 그거 보고 저 기가 찼습니다. 쟤는 도대체 뭘 가지고 정치를 하는가. 그거 봤죠? A4 용지 이만큼 책자같이 갖고 나왔어요. 그거 보고 상대가 모르면 막 넘기면서 찾고 공격할 거리만 갖고 갔어요. 남을 공격할 거리. 그게 토론의 태도입니까? 한동훈의 밑천이 다 드러났고 한동훈의 악성적인 본성에 다 드러난 거예요. 저런 걸 어떻게 대통령 경선 토론이라고 하죠? 한동훈 탈락! 제가 계속 드린 말씀이 안철수는 한동훈을 잡고 꺾고 올라가야 된다. 응? 그래야 김문수, 홍준표, 특히 홍준표가 올라가면 1대1 구도로 안철수가 올라간다 그랬는데 안철수가 지금 4위를 못 벗어나고 있어요. 오늘 아침까지 나오는 모든 여론조사가. 그러니 한동훈 탈락시키는 게 맞아요. 1, 2위 차라리 김문수하고 홍준표 올라가라. 어차피 망하는 세상이다. 아주 쓰레기적이에요. 쓰레기. 깐족도 이런 쓰레기가 없어요. 동훈을 보면은. 홍준표야 뭐 헐헐 하면서 발정적으로 그냥 막 말을 하고 쥐받고 그런 스타일이니까. 근데 나 어제 너무 놀랐어요. 이것 때문에 법사위에서 법무부 장관 할 때에 정청래라고 부딪히고 민주당 애들 부딪히고 해가지고 투사다. 그래가지고 끌어들인 거 아닙니까? 보수에서. 이런 보수 아닙니다. 그거보다 더 심하게 깐족거려요. 얘가 계속 뭐라 그랬습니까? 여의도 문법 사용하지 않겠다. 얘 지금 100% 여의도 문법과 공법을 사용해요. 짜치다, 후지다. 국힘 보고 짜치다, 후지다. 국힘 정치인들 보고 그렇죠. 이놈이야말로 너무나 짜치고 후진 놈입니다. 그리고 얘 아무것도 몰라요. 난 몰라요, 난 몰라요. 그거예요. 유행가가 써도 있죠.
이게 서로가 악담 대결도 아니고 입에서 토설 똥을 내뱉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한동훈 얘는 양복 입고 나와서 아 나는 품격 있게 정치한다 그래요. 이 미친놈들입니다. 둘 다 꼴불견이나 염병질 하는 거나 하지만은 한동훈이가 어제 보니까 이놈은 도저히 사회성이 없어요. 음? 친구도 하나도 없을 것 같아 내 생각에. 대머리에다가 키높이에다가 가슴 뻥에다가 그런 놈이 무슨 정치를 한다고. 어제 보셨죠? 3시간 동안 정책 비전은 하나도 없어요. 한동훈 이놈은 그냥 홍준표를 그냥 공격하고 약점할 걸 그냥 과거 몇십 년 전부터 말이야 이만한 A4 용지에서 그거만 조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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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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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애들이 배울 거야 무섭다 이놈의 자식아. 한동훈 탈락. 3위도 못 들어갑니다. 보고 가시죠. 이거 헤드라인 기사만 뽑은 거예요. 그거 말씀드리기 전에 전 영상에서 조선 제일 천하 깐죽이 하고 편집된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 유튜브에 싹, 유튜브가 아니라 짤로 싹 퍼져 지금 커뮤니티에서. 내가 그런 거 편집할 거 정력도 없고 이놈의 새끼들 정력을 그런 데에 썼느냐 이 새끼들아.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 응? 고고TV가 지금 솔직히 국힘 4명 중에 경선주장에서 안철수를 제일 첫 번째로 올려야 되고, 그 다음에 홍준표, 안철수, 홍준표, 김문수, 한동훈 순으로 올려야 돼요. 거꾸로 막 되고 있어. 응? 안철수만 지금 존재감이 없죠. 그러니까 나라가 미쳐 돌아가고 당원들이 미쳐 돌아가고, 제가 오늘 어제 새벽에 올렸죠. 김계리 그 말만 하면 욕하는 거, 그놈도 희한한 놈이야. 홍준표도 전환기를 찾아가고, 그거 나라 망한 거예요. 응? 그럼 동훈이는 전광훈 전환기 세력의 애국지사들이라 그랬잖아요. 한심한 것들. 자, 우리 그 동훈이 오빠를 따라다니는 중매들은, 할머니들은 여기 와서 욕질하지 말고, 고고TV 같은 오빠가 있으면 당신들이 편해. 이놈 새끼들! 근데 고고TV는 할매들 안 사귄다. 자, 이게 첫 번째, 이게 그 법무부 장관 퇴임할 때 탁 하고 나오는 거 아닙니까? 잘 보세요. 응? 그 운동을 하고 가슴이 이렇게 나올 정도면은 역삼각형 몸이 됩니다. 응? 잘 보세요.
이게 양복 단추 탁 왼쪽 손으로 말이죠. 단추 잠그는 모습 보세요. 이렇게 가슴이 이렇게 막 튀어나올 정도면은 여기 L이라 그러나요? L이가 여기 L이 양복 L가 탁 벌어져요. 잘 보세요. 이 녀석은 맨날 머리 모양이 똑같아. 얘만 가발 좀 갖고 이 자식아. 자, 이게 그 할매들 앞에서 중매들 앞에서 가슴 뽕을 놓고 이렇게 그냥 막, 아, 나 이렇게 말이야 훌륭한 몸매를 가졌어요. 할매들 침 흘려, 침 흘려 하고 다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게 서문시장에 가가지고 솜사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보면 하나도 없어요. 가슴이. 그 제가 말씀드리죠. 여기 손목, 또 여기 2두근, 3두근, 여기가 보면은 가늘어요. 화성인이냐? 여기가 가늘으면 절대 가슴이 나올 수가 없어요. 무거운 걸 못 들어서 가슴을 펌핑을 못 해요. 이걸 올리니까 할매들이 막 내가 보고 말이야, 거지 짜집기. 나 그런 거 못해 이것더라. 나도 너희만큼 늙어가지고 이런 걸 어디서 짜집기를 내가 할래. 내가 뭐 AI 할지도 몰라 나는. 이런 거. 자, 또 이거 보세요. 이게 며칠 언제 사진인지 모르지만은 시장이나 대중 앞에 가가지고 반팔 입고 반티 입고 가슴 뽕, <laughs> 가슴 뽕 과시하려다가 이 어깨 보세요. 어깨 이렇게 돼 있죠? 철사줄이 와 올라 있어요. 철사줄이. 그 밑에 보세요. 여성 남자들 가슴 뽕 이거 브라 있어요. 저 그거 알아요. 가슴 뽕 브라 이렇게 했는데 이게 위로 치어 올라오면서 이게 이렇게 그 브라자 아시나? 난 잘 몰라. 브라자 그 위에 철선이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이렇게. 이게 가슴이 올라오면 이게 외계인이지, 외계. 그죠? 제가 그 PT, 그거 못해. 영상 편집을 그런 거 못해. PTT라 그러나? 여기 보세요. 귀 밑에 이렇게 올라오죠. 철사줄. 이게 브라자 줄이에요. 이러면서 홍준표가 야, 너 그 생가슴이냐 물으니까 아, 유치하시네. 이놈이 큰일 날 놈입니다. 지 개인 몸뚱아리를 숨기는 놈이 어떻게 정치를 한다고 나옵니까? 또 어제 보세요. 새우깡 먹으면서 라방했습니다. 이번 주도 수고하십니다. 얘가 뭐 아이돌입니까? 이걸 갖다가 또 할머니, 할매들에 들어가서 말이야, 오빠, 오빠 하고 후원하는 거 보면 기가 차요. 라방에 가가지고 돈 보내주는 거 보면은. 또 고양이 않고 말이야, 별지랄 다 해. 마! 너 뭐 집에 들어가면 클래식 음악 듣는다며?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클래식 음악을 들을 사람들은 헬스 트레이더 가서, 트레이닝 가서, 센터 가서 하드 트레이닝 못 합니다. 응?
자, 이것도 얘 개인 요새 유세차인가 봐요. 여기 바나나 우유 들고 새우깡 먹으면서 이게 라방하는 모습이에요. 차 좋죠? 이거 얘 개인 돈으로 사가지고 다 다닐까요? 이게 후원받은 돈이야. 임차해가지고 다니니까 렌트할 거야. 이런 식으로 정치하려는 놈이 얘가 뭐 아이돌입니까? 스타입니까? 스타도 이렇게 못해요. 이게 나라 돈, 국민 돈을 가지고 이 지랄을 한다는 거예요. 이놈은 진짜 전부 다 가짜입니다. 가짜, 가짜. 예? 자, 옆에 만화 올렸어요. 만화. 이게 몇 년 전에, 이 동훈이를 패러디한 만화인데요. 벌써부터 이런 자료는 저한테 있고, 커뮤니티 가면 별별 게 다 많아요. 응? 지금 얘가 어제, 아우, 나 미치겠네. 내 이런 평론인을 하고, 이런 쌈마이가 나와가지고, 대한민국에. 이런 놈을, 아유, 나 미치겠다. 이런 놈이 어떻게 대통령을 시킵니까? 당대표도 원래 안 되는 거였어요. 그 윤석열이가 비대위원장을 시켰기 때문에 그 여파로 총선을 말아먹고도, 친윤에서 분리되고 친한으로 온 놈들이 당대표 시킨 거예요. 근데 윤석열은 지금 무기징역이 거의 확정적이야. 내란죄로. 근데 이놈이 이제 대통령 되겠대. 그리고 나서 요번에 떨어지면은 당대표 되겠다는 거예요, 얘가. 얘 밑에 있는 애들이. 근데 말입니다. <coughs> 어제 <clears throat> 그 토론 내용을 봤지만은 얘가 그걸 다 알겠어요? 정치권에 없었던 놈이 검사질하고 법무부 장관질 하면서 뻥 차고 화장하고 가발 쓰고 놀러나 다니는 놈이 고고TV 같은 경우는 모를까? 벌써 6년 동안 방송을 하고 있으나 정치방송을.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제가 무슨 말을 했고 저 사람이 무슨 말을 다 알죠. 응? 그런데 얘는 그런 거 몰라요. 그거를 신조라든가 이현종이라든가 그 당협위원장 박상수라든가 뭐 이영재인가 뭐 그런 애들이 얘한테 그 이만큼 A4 노트하를 해가지고 주고 그거 몇십 년 걸 찾아가지고 홍준표를 공격한 거예요. 응? 그게 정치력입니까? 대한민국 최고의 쌈마이가 이놈이에요. 이재명은 양아치, 홍준표는 발정, 헐헐헐 뒷방 늙은이 같더라도 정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전 국민을 보는, 그래서 막 찾아가면서 그것뿐이 안 보이죠. 찾아가면서 뭐 줄을 치고, 응? 탁 뽑고 탁탁탁 쓰고, 탁탁 쓰고, 그게 뭡니까?
어제 결정적인 실수가 하나 나오죠. 홍준표가 너 AI 200조 투자한다 그랬는데 너 우리나라 예산이 얼마인 줄 아냐? 300조? 305조? 350, 300조 얼마? 우리나라 예산 684조예요. 7조인가. 응? 그것도 모르는 놈이에요. 그 결정적이죠. 한국가 예산이 얼마나 될지도 모르고 이놈이 AI에 200조 투자하겠대요. 아무 내용도 없어요. 양양자란 거 쌈마이가 얘한테 붙었죠. 100조 투자하겠대. 재명이도 100조 투자하겠대. 그래 이놈이 또 200조 투자하겠대. 미친놈들 아닙니까? 아무런 정책이나 정치에 대한 이해 능력이 없는 애가 나와가지고 대통령이 되겠다는 거예요. 이놈 떨어뜨리고 홍준표 올라가라. 어제 나오는 헤드라인만 봐도 깐족된다. 야, 너 너무 그러니까 야, 김문수 선배가 뒷목 잡고 아이 씨발 나 당했어. 그래 홍준표 입장 나 복수하러 왔다. 깐족대지 마. 그러니까 내가 깐족대요? 깐족이라는 의미를 아세요? 미친놈이야 이게. 아니 뭐 이런 걸 다 이 자식이 깐족이라는 의미를 아세요? 깐족이 그게 기분 더럽게 말하는 거예요. 얄밉게 얍삽하게. 어제 그냥 그 망치, 젊은 애들은 망치, 이 송곳 망치 있죠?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된 거. 뾰족한 망치로 두세, 홍준표는 그냥 한 대 때리고, 이놈 누구야? 응? 누구지? 동훈이는 한 다섯, 여섯 대 계속 때리고 싶어. 피 터지면, 아이, 씨발, 가발 벗을 거 아니야. 어제 홍준표 그러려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동훈이 이 캠프 애들도, 아우, 동훈이 캠프 애들 절대 그 정치력 있는 애들이 없어요. 신주호도 그놈도 깐죽대는 놈이에요. 이현종도 그렇고. 그런 놈들이 다 해주는 거야. 응? 깐죽대다가 당한 거지. 응? 단계 작성자 말이야. 그거 왜 네 가족이 했냐 안 했냐 물어보니까, 아, 그 민주주의입니다. 단계 게시판 누구나 쓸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해하지 마십시오. 그게 깐족이죠. 어? 야마 말해. 했냐 안 했냐만 말해. 그랬더니, 아, 민주주의입니다. 아, 유치하시네요. 응? 그리고 너가 패배의 아이콘이야, 임마. 동훈이한테. 응? 너가 한 게 뭐 있냐? 어? 비대위원장 임명당해가지고 와가지고 당대표 할 지가 한 게 뭐 있냐? 어? 아, 내 당대표 할 지가 말이죠. 어? 아, 뭐, 금정 보수내도겠고, 야마, 그 네가 이긴 게 아니라 진 거야. 금정은 서울의 강남 같은 곳이야, 이 새끼야. 그게 간신히 이겼죠. 진 거야, 이 자식아. 금정 보수도 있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뭐, 금투세, 뭐, 폐지, 어? 그 다음에 뭐, 코인, 뭐, 폐지. 그거 새끼야, 네가 한 게 아니라, 재명이가 한 거야, 재명이가.
이 새끼 이상한 놈이에요. 얘가 진짜 기괴한 놈이에요. 제가 윤석열한테 기괴하다 했죠? 이건 기괴하고 기괴한 쌈마이야, 쌈마이. 동훈이는. 전부 다 지가 했대. 그거 전부 다 재명이가 하고 시가 국힘이 한 거야. 너는 할까요? 말까요? 할까요? 말까요? 하다가 재명이가 했다. 그거야, 이 자식아. 얘가 모든 게 그래요. 어제 2000명 정원, 채상병 특검법, 김건희 특검 처음에는 반대 안 해. 그러다가 어? 아이씨, 안 하니까 당대표 쫓겨나게 생겼네? 할까요? 말까요? 할까요? 말까요? 하다가 안철수가 툭 치고 들어가니까 아, 나도 해야 되겠다. 내가 할게요. 이놈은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그리고 얘가 맨날 180대 1로 싸웠대잖아요? 민주당 비대위원 할 적에 막 180대 싸워가지고 192석을 너 더 줬어. 너 싸워서 진 거지 이긴 게 아니야. 어? 아, 나 귀찮네 진짜. 또, 어? 이거 뭐 전부 다 깐죽대는 기사뿐이 없어. 또 명태균 의혹, 응? 야, 준표는 명태균 의혹을 말이야. 사실과 다른 얘기하면은 이재명 짱난다. 이재명 같이 말이야. 공직선거법이 기다린다. 어? 그러니까 홍준표가 마 검사 취조하던 묻지 마시기야. 응? 그렇게 검사해가지고 얼마나 무고한 사람을 갖다가 범죄자로 만드느냐 새끼야. 네가 이 새끼야. 응? 이명박 박근혜도 잡아놓고 보수로 개멸시켰고 양성태도 이 새끼야 47개 무죄고 이 새끼야. 이재명도 무죄가 나왔고 이 새끼야. 다 무죄 나왔어 이 새끼야. 너 같은 놈이 어떻게 천하 제일검이냐 이 새끼야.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말도 안 해. 아, 그게 민주주의예요? 이런 민주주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정신 차려. 보수의 할매들. 보수도 안 해 그것들도. 또 홍준표가 이제 탄핵 정국 때, 탄핵 정국인지 후인지 잘 기억이 안 나고, 내가 윤석열을 만났더니, 아, 지 새끼가 말이야, 총선 승리하면, 40 총선 승리하면 내가 총리를 시키려고 했다. 그리고 후계자로 말이야, 대통령 만들어 주려고 했다. 그랬더니, 이 동훈이가 거짓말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어? 그 40 총선 이후에 당신이 만나놓고, 뭘 그래. 야, 새끼야, 홍준표 만났어, 이 새끼야. 어? 내가 있어 까볼까요? 그러니까 까봐라, 까봐라. 그러니까 홍준표 안 까, 이 새끼가. 아이씨, 진짜 짜증나네. 그리고 얘 어제 아이고, 진짜 미치겠네. 응? 또 코바콩 굴고 나오죠. 코바콩. 너무나 어제 화려했어. 어? 지랄 연병이 화려했다고.
동훈이가, 준표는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동훈이가 말이지, 코바콩 했지, 코바콩. 아, 그거 씨발 내가 대구시장인데 예산 밖에서 코바콩 게 뭐가 잘못이냐, 이 새끼야? 어? 한마디 더 하지, 그냥, 준표는. 새끼야, 너 서산이 새끼야. 폭풍 한설 몰아치는 데서 이 새끼야. 90도로 코바콩 하면서 비대위원장 안 쫓겨날래 했잖아, 이 새끼야. 그런 거 한마디 더 하지. 응? 그리고 명태균도, 아, 명태균 만난 적도 없고 까톡도 없고 어쩌고 하더니, 아, 사진 나오니까 왜 발표 마세요, 이 새끼야. 그거는 최용희가 말이야, 우리 아들 친구고 박대기는 말이야 뭐 어쩌고 저쩌고 증거 내놔 이 새끼야. 그러니까 동훈이가 다음이요. 다음 넘어갑시다. 아, 이 새끼 진짜. 응? 그 준표도 말이야. 야, 이 새끼야, 너가 형수한테 말이야, 네 형수가 건이 넥타이 두 개 사가지고 왔는 새끼야 하나 넣어줬는데 형수를 어떻게 그렇게 못 살게 굴 수가 있냐 이 새끼야. 네가 이재명과 다른 게 뭐냐 이 새끼야. 정치라는 것은 인간적인 정리 있고 인간적인 도리가 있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 보면은 20분 안에 끌려니까 내가 진짜 몸도 아픈데 씨발. 씨발. 아니, 나 이 녀석 보면은 기분 나빠. 응? 그리고 얘는 말이지 혼자 진지하게 막 홍준표를 막 공격해. 홍준표 하나도 안 들리잖아요. 야, 이 새끼 또 깐족되네. <laughs> 또 깐족되네. 그거로 끝난 거야. 어? 그리고 홍준표가 얘한테 한 말은 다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동훈이가 홍준표한테 한 말도 맞기는 맞으나 그런 거 짜잔한 걸 갖고 나오고 그러면은 그런 말도 하잖아. 야, 이 새끼야, 너 김혜경이 그 뭐 법카 쓴 거 가지고 그걸 기소하고 말이야. 나라 난장판 만들어 놓고. 그거 맞아요. 그거는 그냥 넘어갔어야 됐어요. 어? 잡지도 못했잖아, 이 새끼야. 응? 그리고 홍준표가 지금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이재명 세력하고도 같이 한다 그러잖아. 그거 맞는 말이에요. 걔가 지금 192석의 사실상 야당 대표인데 협상을 하고 안 와야죠. 그걸 공격해. 이재명하고 협치라뇨? 안철수도 또 그 말을 하대? 그 협치 안 하면 어떡할 건데? 어? 대통령 될 가능성이 없으니까 자꾸 이러는데 이 친구들이. 기가 참배다. 이거 뭐 씨발고 뭐, 나도 욕 한번 했다. 전부 다 깐족 깐족 깐족. 아부 아부 아부. 아부를 홍준표가 많이 했겠어요? 동훈이가 많이 했겠어요? 동훈이 21년 동안 법무부 장관까지 23년 동안 줄에 딸린 윤석열이 줄에 딸려가지고 출세한 놈 아닙니까? 누가 아부 많이 했겠어요? 홍준표가 아부하는 성격은 아닙니다. 항상 그래서 독고다이로 살았죠. 응? 완전히 얘 누구야? 어? 동훈이, 껍데기 동훈이가 완전히 그냥 뭐야, 미천이 드러났어요. 눈은 무섭던데? 아, 나는 못 참어.
어? 하나 더. 자, 마지막. 한동훈, 김문수, 서문시장 100명에게 물어봤더니 어느 엉뚱한 신문에서도 이런 걸 냈나봐, 인터넷에서. 한동훈 1등, 김문수 2등, 한덕수 3등, 홍준표 4등, 응? 이준석 5등이래. 서문시장 100명한테 물어봤더니 지지율이. 야, 이 새끼야, 길거리 보트 내고 이 새끼야, 딱지 붙이냐, 이 새끼야. 어? 대구의 민심은 1위가 홍문수, 2위가 김문수, 홍준표, 김문수, 그 다음에 동훈이, 저 누구죠? 안철수 이런 순이에요. 대구에서 절대 안 뽑습니다. 배신자 프레임을 떠나서, 아이고 대구가 그래도 말입니다. 보리문댕이 어리고 대구 사람들이 좀 거칠잖아요. 이런 깐족이를 뽑겠어요? 너 끝이야 이 새끼야. 너 2등도 못 올라가 보니까. 에이씨, 안철수를 뽑으세요. 2등 올라가게 안철수 지원하세요. 아우 기가 차다. 이런 쌈마이가 나와가지고 보수라 그러고 대통령 먹으려고 그러니까 탈락! 이 녀석은 3위도 2위도 못 올라가. 안철수 뽑읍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